왼쪽 목구멍에 가시가 박힌 것 같다고 말씀하신 환자분이었고요. 이렇게 쭉 혓바닥 뒤로 들어가 보면 저렇게 왼쪽 편도에 박혀있는 가시를 관찰할 수가 있었고, 간단하게 기구를 이용해서 제거하는 모습입니다.
가시가 걸렸을 때 맨밥이나 식초 같은 산을 삼키면 넘어간다는데 맞나요?
그런 행동은 살짝 박힌 이물질을 더 깊이 밀어넣어 쉽게 뺄 수도 있는 가시나 기타 이물질을 더 제거하기 힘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초, 레몬, 콜라 등도 목과 식도 점막에 더 큰 화학적 손상을 일으킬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환자분은 첫 번째 환자분보다 조금 더 깊숙이 가시가 있던 분인데요. 화면에 보시면 좌측 편도보다 훨씬 아래쪽에 가시가 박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래도 환자분이 잘 참아주셔가지고 손쉽게 가시를 제거할 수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식사 중에 가시나 닭뼈 등이 목에 걸린 느낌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목에 생선가시나 다른 음식물 등이 걸린 느낌이 나신다면 먼저 따뜻한 온도의 물을 마셔서 자연스럽게 내려갈 수 있도록 몇 번 시도를 해보시고, 그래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병원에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분은 두 번째 분보다는 더 깊숙하게 박혀있던 분은 아닌데요. 혓바닥 정중앙에 박혀 있어서 혀를 꽉 누르지 않으면 기구가 닿지 않는 위치이기 때문에 조금 제거할 때 환자분이 힘들어 하셨던 분입니다. 지금도 계속 구역질이 나오기 때문에 화면이 좀 흔들리고 있고, 앞에 보시면 저기 앞에 하얀 생선가시가 보이는데요. 그래도 환자분이 잘 참아주셔가지고 여러 번 하지 않고 한 번에 가시를 잘 제거했습니다.
목에 걸린 가시를 혼자 빼려고 손가락으로 후벼봐도 되나요?
그런 방법은 구역질을 유발하고 가시가 더 깊이 박혀서 빼기 힘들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목안 점막에 직접적으로 상처를 내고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이 환자분은 식사 직후에 갑자기 발생한 목의 이물감을 주소로 오신 9살 소아 환자였는데요. 화면에 보시면 여기 가운데 보이는 게 혀뿌리고요. 쭉 한번 보시면 왼쪽 편도, 그리고 왼쪽 인두 점막들, 여기가 좌측 식도 입구, 여기가 성대, 그리고 오른쪽 식도 입구. 봤을 때 눈에 바로 띄는 생선 가시나 닭뼈, 기타 등등의 어떤 이물은 없었습니다.
이비인후과 진료 후에도 목에 보이는 이물질이 없는데 증상이 지속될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부분은 일시적인 점막 자극에 의해서 남은 증상으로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지만 드물게 가시가 내려가다가 식도 벽에 걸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적절한 제거를 하지 않을 시 식도벽의 손상으로 인해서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심각한 합병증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가하신 이후에 증상이 좋아지지 않고 열이 나거나 오한, 심한 가슴 통증, 호흡곤란 등등 다른 증상들이 많이 생기신다면 가까운 내과에 가셔서 영상검사나 상부 식도 위장관 내시경 등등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